수박 좋아 수박 좋아 수박 좋아. 자, 저는 클라우드 스튜디오의 연예인 유현호라고 합니다.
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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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나는 알코올 프리 근데 취해.
바비큐 맛 스낵 제 돈 주고 샀어요. 여러분들 못 믿어요?
QRS. 자, 오늘 제가 소개해볼 음식은 창원의 특산품인 수박과 단감빵이라고 하는데요. 이 단감빵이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어요. 진짜 창원에 사는 사람들만 아는 특산물이 단감빵인데요. 제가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박을 싹 다 썰어 왔는데요. 네, 저희 할아버지도 사실 수박 농장을 하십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수박을 많이 먹고 자랐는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수박을 좀 많이 먹어봤어요. 다른 수박들도. 왜냐면 할아버지가 농장을 하시기 때문에 많이 먹어봤는데, 솔직히 이게 창원의 기후 때문에 솔직히 수박 좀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거는 모두 다 동의하실 겁니다. 만약에 창원 수박 안 먹어보셨으면 진짜 저 믿고 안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거든요, 수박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진짜, 네, 제가 거짓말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거든요. 말이 필요 없어요, 근데 솔직히. 근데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사탕처럼 달아요. 아, 다른 거랑 달라요. 진짜 다른 거랑 다릅니다. 이게 굉장히 달기 때문에. 만약에 안 달다, 창원수박이 안 달다, 그러면 손해배상 청구하십시오. 진짜 맛있습니다. 수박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거는 제일 유명한 게 화채인데, 제가 이제 이거는 제가 집에서 먹도록 하고 화채 한번 만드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화채를 만들 준비가 다 됐는데요. 또 화채하면 뭡니까? 사이다를 넣어야죠. 제가 또 사이다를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 네, 또 주로 화채를 만들어 먹는데 굉장히 맛있겠네요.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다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이게. 야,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 근데 미간 보이죠, 지금? 진짜 맛있으면 항상 미간 이렇게 되는데, 진짜 맛있어요, 오늘. 근데 밑에 붙어있는 게 있거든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밑에 붙어있는 게. 충분히 사이다랑 섞였기 때문에.
아니 진짜 맛있네. 아, 이거 먹을 때마다 웃음이 나네요 진짜. 또 우리 농민들이 진짜 힘들게 키웠기 때문에 또 그런 생각하면서 먹으니까 또 좀 울컥도 하네요. 아유. 자, 오늘 이렇게 수박을 먹어봤는데 수박을 먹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화채 말고도 여러 가지가 또 있죠. 날씨도 더운데 많이 이렇게 사용하셔가지고 수박을 그래서 음식 많이 만들어서 먹어보시고 또 우리 창원 특산물인 수박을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소개할 음식은 단감빵이에요. 단감빵, 단감, 북면 단감 1위잖아요. 북면 단감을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아줘요. 그 다음에 생산량도 1위란 말이에요, 북면이. 그래가지고 이 단감하고 그 다음에 창원시하고 대한제과협회 창원시 지부가 합쳤어요. 힘을 합쳐가지고 이걸 만들었는데 이게 이제 앞에 이거 팬케이크거든요. 팬케이크하고 그 안에 단감 말랭이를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대중적인 맛까지 잡은 그런 음식입니다. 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뜯고 굉장히 커요, 이게. 굉장히 크거든요, 이게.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뭐야? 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단감 맛이 진짜 많이 나네요, 이게. 단감이 씹히네요. 또 반으로 갈라보면 여기 안에 팥이 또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끊어, 끊어, 끊어. 근데 또 사 먹을 것 같거든요, 진짜로. 굉장히 맛있어. 단감 맛이 진짜 많이 나요. 이게 가격이 10,000원 초반 좀 하는데, 와, 또 사 먹을 것 같습니다, 진짜로. 그다음에 이걸 창원몰에서 팔거든요. 창원시 공식 사이트인데 여기서 팔기 때문에 이제 배송이 거의 20분 만에, 20분 만에 접수가 되고 20분 만에 발송이 되기 때문에 20분 만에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날 무조건 바로 도착해요. 진짜 맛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그냥. 근데 드셔보면 합니다, 진짜로. 진짜 맛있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꼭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창원시의 특산품인 단감빵과 수박을 먹어봤는데요. 이거 굉장히 맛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또 한 번씩 생각날 때 드셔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창원시에 산다는 게 굉장히 뜻깊은 날이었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설명할 기회가 솔직히 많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게 설명할 수 있게 되니까 굉장히 또 오늘 또 뜻깊은 하루가 됐고 또 이런 기회를 제공해 주신 창원시한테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As shadows fill the town, give me a reason, a reason. I'm falling down, down underground, trapped in the freezing. That's what feeling.